레이너, 내 친구야. 변환이 시작된 것 같다. 젤나가의 빛을 적으로부터 숨기는 건 불가능할 것이다. 다가올 전투는 쉽지 않은 싸움이 될 것이다. 준비됐길 바란다.
아몬의 그림자가 곧 모든 걸 삼킬 것이니 케리건, 내게 남은 마지막 정수가 부디 그대가 청한 힘을 부여하길.
너무나 엄청난 힘이야.
그 힘을 사용해야 하리라. 그걸로 이 어둠의 하수인들을 상대해라.
뭐지?
자, 이동할 수가 있네요, 케리건을.
느껴진다.
그 지역을 정리해 살아. 그래야 우리가 내려가 당신에게 지원군을 보낼 수 있어.
내가 이게 끝날 때까진 집중해야겠어, 짐. 이 녀석은 당신한테 맡길게.
좋아, 이 두 곳에 방어 시설을 건설했어. 여기서 살아나가려면 더 이상 물러나선 안 돼.
군단은 죽는 그 순간까지 여왕을 도우리라.
첫 번째 자손의 힘도 그대와 함께한다.
자, 그럼 움직여 보자고.
자, 이번에는 테란을 어, 선택하게 됐네요. 이상하게.
자, 다들 이번엔 확실하겠지.
사라에게 필요한 시간을 벌어주려면 방어를 튼튼히 해놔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는 됐겠지?
우리의 병력으로 최대한 버텨보겠다.
여왕님이 다치셔선 안 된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군. 여왕님이 다치시면 안 되지.
안 좋은 일인가요? 음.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빨리 빨리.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가 데미지를 받는 것 같은데.
네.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우선 바깥쪽에 있는 광물을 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발로 무덤을 찾아왔구나.
키워오고요.
저건 대체 뭐였지?
아몬이 자신의 하수인들을 보내고 있어. 하지만 만약 필요하다면 이 힘으로 놈들을 막을 수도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어허허, 이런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다음은 누구니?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 업그레이드가 다 이미 진행이 된 상태예요. 아, 이 전투 후과 이거랑 가스가 같이 됐다. 최종 업그레이드가 다 됐다.
갑니다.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절 뭘로 보십니까?
에이, 깜짝이야.
뭘로 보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별것도 아닌 걸로 보는 거지.
예. 아.
자, 용병도 다 살 수가 있네요. 예, 용병 빨리빨리 구매를 하도록 하죠, 그러면. 그러면 이거 또 여러 마리 쓸 수 있을 것
광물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같은데.
명령을 내리실 겁.
차라리 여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엔씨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 레이븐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시키면 해야죠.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수리에 수리에 수리. 아, 체력은 육, 어, 사백이네.
짐, 지원이 없으면 자가라와 아르타니스가 오래 버틸 수 없을 거야. 그들을 도와줘. 꼭 필요하면 내 힘을 사용할 수도 있어.
그래, 네 힘을 사용하지.
케리건이 젤나가가 되면 어떻게 변할까? 잊지 마라. 나 역시 승천을 경험했다.
널 기다린다.
업그레이드 완료.
어, 승천을 경험하셨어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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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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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에이, 깜짝이야. 예, 예, 대장.
승천을 경험하셨구나. 디펜스 게임이 됐네, 지금. 그냥 방어만 열심히 하면 되니까 마냥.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뭐지? 빨리 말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르티스는 살아야 돼.
걸리적거려.
아, 아르타니스가.
업그레이드.
아, 다행히 살아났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힘을 아몬의 병력을 상대로 쓰게 되면 힘을 다 받는 게 늦어질 거야. 신중하게 선택해야 돼.
그건 알고 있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도 난 쓰겠어.
계속하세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쓰라고 있는 힘을 써야지.
출발! 듣고 있습니다.
쓰지 않는 것이 낭비라네.
출동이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뭔 일 있어요? 출동 준비 완료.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아, 또 여기다가 좀 더 주고. 디펜스 게임은 테란만 하게 되는 게임이죠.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돈이 무지하게 부족하네요. 자,
공허 분쇄자가 근처에 있어 살아. 당신을 노리는 것 같아. 당신의 힘을 좀 쓸 때가 온 것 같군.
준비 완료.
지금 써야 돼. 여기도 망하고 있네. 아마 이거 어려움으로 쓰면은 찾아오는 범위가 엄청 어렵다는 거.
너의 공포가 느껴져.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몸이 큰지
그래도 계속 디펜스를 하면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 안 좋은 일인가요? 시키면 해야죠.
포탑 업그레이드도 하고.
네.
드디어 시작이군. 저 부드러운 남자는 이러고 그냥 가기야? 아니,
아, 이건 뭐냐 뭐야 뭐야. 이런 건 건물을 지으면 안 되지.
준비 끝났습니다.
놈들이 다른 쪽에서 기지를 공격하고 있어. 이 녀석들. 포기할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안 그래?
왜 포기하겠나? 전쟁에선 끈질긴 게 유리한데.
내 말은 그게 아니라...
좋습니다.
아니야, 됐어. 신경 쓰지 마.
갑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아이씨고.
드디어 시작이군.
업그레이드 완료.
시키면 해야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에이, 깜짝이야.
몸이 큰 말씀하십시오. 말씀해 보십시오. 잘 못 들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 이쪽에도 탱크를 계속 갖다 놓죠.
듣고 있습니다. 밟아주마.
대규모 공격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테란. 우리를 도와라.
아,
업그레이드 완료.
알았다.
말해봐라. 기필코.
오호, 이런 이런 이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그늘 날개를 보내.
뭐라고요? 할 수 있습니다. 몸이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연료 채웠습니다.
역시 디펜스는 밴시가 강합니다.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런 가스가 부족하다니.
공허 분쇄자가 여기 또 하나 있어. 큰 문제를 일으키기 전에 처리하는 게 좋겠어.
그래, 좋은 생각이야.
오로스의 힘이 내 안으로 흘러들어오고 있어. 하지만 아직 절반이 남았어.
뭔 일 있어요? 라자. 에이, 깜짝이야.
우랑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어허, 이런 이런 이런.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강력하네. 보다 강력하네 이 자식들.
뭐라고요? 듣고 있습니다. 몸이 근질 말씀하십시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메이데이, 메이데이 같은 걸 외쳐줘야지
뭘 날려버릴까요?
부속 건물 완성.
자신들이 위험하다는 걸 알지.
말씀해 보십시오.
꼭 안 외치는 놈들이 있어요. 싸움 위험한데도.
이러고 그냥 가기?
뭘 날려버?
아몬이 엄청난 병력을 내 쪽으로 보내고 있다. 레이너, 내 친구야, 그대의 도움이 필요하다.
그건 걱정 말게. 어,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들었지?
엔진 소리 죽이는데?
장난 아닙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뭐지? 빨리 말해. 넌 사라져. 어서 말해. 자비는 없다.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조심해라, 레이너. 아몬이 대규모 병력을 그대 쪽으로 보내고 있다.
부족합니다.
그 정도쯤이야. 막아낼 수 있지.
바로 실시.
통신 상태 양호.
잘 못 들었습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자, 빨리 빨리. 장난 아닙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시죠.
에이, 깜짝이야.
한바탕 쓸어볼까?
잘한다, 잘해.
공허 분쇄자가 우리를 공격합니다, 여왕님.
죽음이 널 기다린다.
안 좋은 일인가요?
안 좋은 일이죠.
무슨 일이죠?
한바탕 쓸어볼까?
무슨 얘긴 안 좋은 일이지.
예, 알았다고요. 뭔 일 있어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주고 하면 되겠죠.
예.
그거 자원이 참 아까운데 이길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전쟁을 시작. 변신 시스템.
네?
마음에 드는군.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아이고, 오염이 너무 심합니다.
알겠습니다.
오염이 너무 심해.
바로 이거야.
가자마자 죽는 거 아니야.
죽음은 피할 수 없는 법. 혼자서 버겁습니다. 마음에 드는군. 한바탕 쓸어볼까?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문제 없.
아니, 너네는 해방선인데 나 아무것도 없으면 안 되지.
자가라와 아르타니스가 곧 공격을 받을 거야. 그들을 도와줘, 짐.
그녀에겐 젤나가의 힘을 믿고 맡길 수 없다. 너도 알고 있을 텐데.
업그레이드 완료.
잘한다, 잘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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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건 아니지.
업그레이드 완료.
이게 이겼어요?
쓸어볼까?
아니, 죽는 각이야.
우주 전체가 내 손에 들어온다.
지상 혼자서 버겁습니다. 다 좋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나는 싸울 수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난 변신 시스템 작동.
아니, 그거는 아니지.
공허 분쇄자들이 또 있어. 놈들을 처리해야 돼.
처리.
자비는 없다.
빡세게 플레이를 하게 만들어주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할 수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탱크를 다 갖다 박습니다. 그리고
장난 아닙니다.
비행기도 갖다 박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누가 누구를 위해서?
말씀하십시오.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 전투는 시작할까요?
또 잡을 애들이 없네.
지상이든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말씀해 보십시오.
말해봐라. 너의 공포가 느껴. 아몬의 병력이 모든 방향에서 공격해오고 있어. 버텨야 돼.
넌 지금 너희 동족을 무참히 학살한 괴물을 돕고 있다.
준비 끝났습니다.
그 소린 지겹게 들었다고.
집중해라, 나의 친구여.
당연하지.
잘 못 들었습니다. 몸이 큰, 뭘 날려버릴까요?
말해. 넌 사라져 마땅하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뭐 괜찮고요.
죽음을 기다린다.
어, 형님들은 수리를 하거라.
대기 중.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안 좋은 일인가요?
장난 아닙니다. 듣고 있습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어허, 이런 이런 이런.
맙소사. 아몬이 모든 병력을 퍼붓고 있어. 갈까요?
전진 앞으로!
맙소사. 아몬이 대체 누군 거야?
여왕이 듣고 있노라.
승복수단의 위력을 보여줘. 자, 좀 놀아볼까? 십일이고요. 네, 더 낫죠?
한바탕 쓸어볼까?
또 다시 빼 그냥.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구십구 퍼센트, 구십육, 오케이.
끝났어요, 끝났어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됐어. 젤나가의 정수를 거의 다 받았어.
여왕이시여, 당신을 모실 수 있어 영광이었습니다.
군단은 너의 것이다, 자가라. 우리가 배운 걸 기억해라.
그리하겠습니다.
시간이 되었다.
우리의 마지막 정수로부터 새로운 영원이 시작되노니 무한의 순환이 마침내 끝이 났도다.
그녀가 젤나가다.
우리가 함께한 순간들을 영원히 간직할게.
설아, 난
이제 가야 되지.
끝내버려. 이제 영원히.
자, 너무나 허망한 <laughs> 스토리지만 다음 미션으로 넘어가도록 하죠.